우리 한국교회는 그 역사가 길진 않습니다. 120년이 조금 넘는 짧은 기독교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그 시간들을 통해서 한국교회는 참 하나님의 많은 복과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부흥의 중심에는 아주 기라성 같은 훌륭한 목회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들의 사역과 헌신으로 말미암아 교회들이 세워지고 또 민족과 나라에 아주 큰 이바지를 했던 것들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러한 하나님께서 참 크게 쓰시고 또 귀하게 사용하신 그런 목회자들이 참 많이 이렇게 바쁘셨죠. 그래서 우리 한 세대를 풍미하셨던 우리 고 옥한흠 목사님을 생각해도 그분이 참 우리가 존경할 만한 부분이 너무나 많고 또 그렇게 우리의 기억에 또 사랑의 교회나 또 제자훈련이나 이런 것들이 참 좋은 기억으로 남아 있는데 그 아들이 되시는 옥성호 씨의 글을 보면 그런 아쉬움이 묻어나는 글들이 이렇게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자라면서 아버지가 너무 바빠서 아버지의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했고 대화도 거의 해보지 못했다. 그런 고백을 하는 것을 그가 남긴 글을 통해서 본 적이 있습니다. 또 한국교회에 아주 이렇게 훌륭한 기념비적인 업적을 남기셨던 박윤선 목사님이란 분이 있는데 그분도 이제 그분의 따님이 최근에 글을 남기셨는데 이제 그 글 가운데 뭐 여러 가지 평가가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가족의 일원으로서 아쉬움들, 서운함들이 참 그 안에 많이 담겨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제 70년, 80년대, 90년대 이렇게 생각해 보면 그 당시는 원래 그랬어요. 그러니까 가정보다는 교회를, 목사님들이 교회를 먼저 생각했고 교회를 돌보는 것이 사실 미덕이라고 여겼었고, 그래서 가정은 교회를 위해서 당연히 의뢰의 희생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던 시절이었죠. 그래서 아마도 그 목회자의 자녀분들이 참 많은 아쉬움과 또 그 자라나야 할 그 나이 때 받아야 할 사랑을 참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자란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제가 오늘도 저희 동기 목사 중에 한 명이 유학을 가게 돼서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민 가방을 벌 10개나 쌌다. <laughs> 그러면서 아내, 그 자녀가 셋이거든요. 이제 유학을 가는데 아내한테 참 죄인이다 이런 말을 하는데, 여기저기서 그런, 그 저희 이제 그룹인데, 동기 목사들 그룹인데, 나도 죄인이다. 서로 <laughs> 그것을 고백하는, 그것이 이어졌어요. 그래서 그 목회자의 아내이기 때문에 또 목회자의 자녀이기 때문에 참 겪는 어려움들은 요즘은 좀 더 나아졌어요. 그래서 그래도 목회자들도 가정을 먼저 생각하고, 그래 가정이 잘 세워져야지 또 목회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생각도 좀 바뀌어졌는데, 그래도 목회자의 아내로 산다는 것, 또 목회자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쉽지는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비단 오늘날만의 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 보시는 이 사무엘서에도 그렇게 훌륭한 선지자였던 사무엘도 자기 자식을 제대로 키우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보게 되는 겁니다. 아마도 왜 그랬을까를 생각해 보면 사무엘이 이제 순회 사역을 하잖아요. 베델, 길갈, 미스바, 라마 이렇게 돌아오는 이 영적 부흥을 일으키면서 바쁘게 집회하고 집회하고 말씀 전하고 평생을 그런 사역을 힘썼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바쁜 거예요. 바빠서 아마 자식들을 제대로 돌보거나 또 대화하거나 가르치거나 그런데 조금 소홀했던 것이 아닌가, 그런 추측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목회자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인데, 선지자의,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선지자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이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본문을 통해 보면 1절에 보시면 사무엘이 늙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늙었다라는 표현은 이제 좋은 의미가 될 수도 있고 나쁜 의미가 될 수도 있는데, 판단력이나 이런 것들이 흐려졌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후자의 의미로 사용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그런지는 바로 뒤에 연결돼서 그 이유가 나오죠. 자기 아들들을 사사로 삼았기 때문에. 이제 그게 늙었다는 표현이 좋지 않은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원래 여러분 사사라는 제도는 세습 직분이 아닙니다. 왕처럼 이렇게 아들이 이렇게 이어가는 제도가 아니라, 이스라엘 사사기를 보면 이스라엘 사사는 어떻게 해요? 여호와의 영이 임해서 그 영이 임한 사람이 사사로 세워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하는 거예요. 근데 사무엘은 무슨 이유 때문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자기 아들들을 사사로 세웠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브엘세바라는 곳에서 사사의 활동을 했다라고 나옵니다. 이어지는 3절에서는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근데 이 아들들이 사무엘처럼 잘한 게 아니라 사무엘의 길과 다르게 다른 길을 따랐다. 그래서 이익을 따라서 뇌물을 받고, 사사라는 직분의 중요한 그 임무가 재판을 하는 거였거든요. 오늘날도 여러분 그 우리나라 이제 사법의 근간이 흔들린 사건으로 참 나라가 시끄럽고 여전히 그런 해결이 안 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사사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뇌물을 받고 자기 이익에 따라서 판결을 굳게 했다. 그래서 사무엘은 훌륭하게 목회하고 훌륭하게 이스라엘을 다스린 하나님의 선지자로 기록되지만 그 아들들은 아버지와 대비되는 길을 걸었다라는 슬픈 이야기가 여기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슬프고 가슴 아픈 일이에요. 왜냐하면 사무엘이 뭘 봤어요? 자기의 앞선 사사인 엘리 제사장과 그 아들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잘 봤거든요. 근데 자기 아들이 자기와 같지 않고 그렇게 범죄한 길로 나간 것이죠. 근데 사실 이 이야기가 왜 여기에 들어갔냐면 이스라엘 그 사무엘의 아들들이 잘못했다라는 게 초점이 아니라 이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거를 하도록 만들어주는 명분이 됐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어서 지금 1절, 3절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리더십들이 다 모여서 사무엘을 찾아옵니다. 이렇게 찾아왔다는 건 이미 자기들끼리 뭔가 결의를 하고서 사무엘에게 뭔가를 요구하기 위해서 찾아왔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결의가 5절에 잘 나타나 있는데 우리 5절을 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아멘. 그러니까 두 가지 이유를 대면서 왕을 요구합니다. 첫째는 당신이 늙었기 때문입니다. 예. 근데 이거 별로 이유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이 늙었어도 여전히 그의 영적인 지도력 그리고 그로 인한 이스라엘의 평화가 여전히 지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사무엘이 늙었다는 핑계는 참 별로 큰 이유는 되지 않고, 두 번째가 사실 더 큰 이유죠. 당신의 아들들이 당신과 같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이 나라를 꾸려갈지 모르겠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아까 그 사무엘의 아들들이 사사가 된 곳이 어디라고 말씀드렸어요? 브엘세바죠. 브엘세바는 이 이스라엘의 최남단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게 성경에 나오는 숙어인데요. 백두에서 한라까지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그래서 브엘세바는 가장 남쪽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사로 세워진 이 아들, 사무엘의 아들들이 뇌물을 받고 그렇게 하긴 했지만 지역적 그 위치로 봤을 때 중심에 있는 게 아니고 아주 그 최남단 브엘세바에서 그런 일을 했다는 것은 별로 영향력이 없었다는 얘기거든요. 영향력이 없는데 별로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 일은 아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가지고 꼬투리를 잡아서 자기들의 요구를 지금 내세웁니다. 그 요구가 무엇입니까? 왕을 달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오늘 이 이야기를 보면서 주목해야 할 것은 이겁니다. 이스라엘이 어떤 왕을 요구했는가? 5절 안에 그 답이 있죠. 어떤 왕입니까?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주십시오. 모든 나라와 같은 왕, 이방과 같은 왕, 그 왕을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이 짧은 시간이지만 이스라엘이 왕을 요구한 진짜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하나님은 왜 그것이 마음에 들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허용을 하셨는가라는 질문을 먼저 던져보고 그에 대한 답을 찾아보면서 이 이야기를 같이 좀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먼저 이스라엘은 왜 왕을 요구했을까요? 왜 지금 평화로운 사무엘이란 선지자로 인해서 평화로운 시대가 도래했는데 왜 왕을 요구했을까요? 저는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군사적인 필요 때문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왕정 이전의 이스라엘은 지금 사사 시대, 그 사사라는 정치 체제를 가진 이스라엘은 그냥 부족 연맹체예요. 지파 연맹체. 그러니까 굉장히 느슨하게 연결되어 있는 지파 연맹체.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뭐 이렇게 군대가 있잖아요. 전쟁에 항상 대비하기 위한 그런 군대가 있듯이 모든 나라의 그런 군대들을 요즘은 현대 국가는 갖추고 있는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사사기에 여러분들 성경을 보시면 사사가 막 나팔을 불어서 전투를 위해서 나아갑시다 그러면 가까이 있는 몇 지파만 전투에 참가하고 멀리 있는 데는 오지도 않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영적으로 보면 이스라엘의 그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 있는 거기 때문에, 전쟁의 성패는 하나님께 달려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게 별로 크게 군대가 있는 것이 그렇게 유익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합리적 이성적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전쟁에 취약한 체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웃 나라들은 다 지금 군대를 갖추고 상비군을 갖추고 있는데 우리를 보니까 우리만 군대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외적들이, 이방 나라들이 쳐들어오면 당할 수밖에 없는 구조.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 군사력의 차이 때문에 첫 번째로 왕을 요구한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제적 필요 때문에 이걸 요구했어요. 여러분, 그 왕권을 가진다는 것, 권력이 하나로 집중된다라는 것은 그 힘을 가지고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 그 작은 가게에서 할 수 있는 거랑 재벌이나 뭐 이런 큰 대기업에서 어떤 사업을 벌이는 거랑 규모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왕권의 이 권력이 집중된 그 왕권을 가지고 이웃 나라들을 보니까 뭘 해요? 막 상하수도 건설하고 막 경기장 이런 거 크게 짓고 신전도 크게 짓고 건축 프로젝트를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업들을 통해서 오늘날이나 마찬가지예요. 토건이나 이런 사업들을 자꾸 일으켜서 부를 축적할 수 있다라는 기대, 그런 걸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라가 부강해지고 부국강병해질 수 있는 길은 이 왕정을 우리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드리는 것이다라는 아마 합리적이고 굉장히 인간적인 생각을 이 이스라엘 정치 지도자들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생각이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굉장히 좋은 이유입니다. 근데 이게 뭐가 문제입니까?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겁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왕을 요구했기 때문에, 모든 나라와 같은 왕을 요구했기 때문에 이게 큰 문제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은 어디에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의 지배를 받는 나라가 아니라, 인간 왕의 지배를 받는 나라가 아니라 누구의 지배를 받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이미 언약을 체결했어요. 출애굽할 때, 출애굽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고 그 백성은 하나님 백성이 돼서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고 인도하시겠다. 그래서 우리는 그에 따르고 순복하겠다. 이 약속을 했거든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 왕, 보이지 않는 이스라엘의 하나님보다는 보이는 인간 왕, 보이는 권력, 이것을 세워서 그를 신처럼 섬기고 그를 통해서 우리에게 실질적인 돈과 명예와 또 부국하고 강병하는 이 길을 택하겠다라는 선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버리겠다. 하나님 우리 왕이 아니라 인간 왕을 세워서 그 왕을 우리의 왕으로 삼겠다라는 의도가 지금 여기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리더십의 눈에는 사사 제도는 이제 뒤떨어진 제도고, 주변을 보세요. 다 왕정인데 다 이렇게 상비군을 갖추고 나라가 이렇게 부강하고 있는데 우리만 이게 뭐 하는 거냐. 이게 왕정으로 옮겨가는 거는 시대 정신이 요구하는 거다 라고 이스라엘 리더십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런 요구들이 모여져서 지금 이 <clears throat> 이방 나라와 같은 왕을 이스라엘의 선지자였던 사무엘에게 이것을 요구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사제도는 정말 뒤떨어진 제도이고 왕정은 앞서간 제도일까? 모든 제도, 정치체제나 제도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왕정이라는 체제를 만들어서 왕을 세워서 왕을 세우고 그 밑에 어떤 이런 제도나 체계를 갖추는 게 아니라 이 굉장히 그 느슨해 보이고 약해 보이고 그런 이 <clears throat> 지파 연맹체의 이 형태를 하나님이 택하셨는가? 오늘 여러분과 읽진 않았지만 그 10절에서 18절의 내용을 보면 어느 정도 그 실마리를 우리가 풀 수 있습니다. 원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가나안 땅에 정착하며 살면서 백성들끼리 서로 평등하기를 원하셨어요. 자유롭고 평등하고 정의로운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각 지파의 경계선을 정할 때도 제비뽑기로 정하고 그 땅을 분배할 때도 고르게 분배합니다. 가문대로, 지파의 수대로, 가족의 수대로 고르게 분배하죠. 그래서 서로 평등하기 때문에 강한 자가 약한 자의 것을 약탈하거나 빼앗거나, 그리고 강한 부족이 약한 부족에게, 약한 지파에게 세금을 매기거나 이런 일들이 없도록 하나님이 일부러 의도하셨던 거죠. 그래서 어느 한 사람에게 권력이 집중돼서 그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지배하는 형태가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의 지배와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서로 자유롭고 서로 상호 존중하고 배려하고 또 서로 화합하고 연합하는 그러한 공동체적 이상을 하나님이 어느 정도 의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사사라는 정치체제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라는 성경에 보면 이미 하나님 왕의 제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왕정으로 나중에 갈 것을 예견을 하셨는데, 근데 신명기 17장에 나오는 왕의 제도는 조금 이 이스라엘이 요구한 왕의 이방 나라와 같은 왕의 제도와 다릅니다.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의 왕은 율법을 지키는 왕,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정 안에서의 왕정인데 이게 하나님이 진짜 왕이 되시고 하나님을 대리하고 대신해서 하나님적 통치를 구현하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인 것이지, 다른 이방의 왕처럼 타인 위에 군림하고 권력을 집중시키고 그들을 지배하고 다스리고 착취하고 억압하는 이런 계급 구조를 만들어내는 이러한 왕정 제도를 원하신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신명기에 보면 은이나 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고 병마를 말을 많이 두지 말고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그래요. 그 왕은. 근데 이거를 이스라엘 그 솔로몬이라는 왕은 이걸 다 깨죠. 예, 솔로몬의 왕이 이걸 다 깨는데, 사무엘이 그래서 이런 경고를 합니다. 하나님이 경고를 하라고 하시죠. 너희가 요구한 왕이 세워지면 그 왕은 신명기적인 왕이 아니라 너희가 원하는 대로 상비군이 조직될 거야 라고 얘기해요. 상비군이 조직되는데 그 상비군 조직을 위해서 군인이 강제로 징집되고 원하지 않는데 군대에 끌려가는 거죠. 그리고 신하들을 두게 됩니다. 그럼 신하들을 둔다는 얘기는 왕 밑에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생기고 그 권력을 가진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해야 되는 더 밑에 계급이 생기고, 그러니까 계급 구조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17절에 결국에 보시면 8장 17절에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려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래서 세금도 거두고 뭐 이런 걸로 저런 걸로 징발하고 결국 너희는 종이 될 거야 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면 출애굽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가는 걸 뜻합니다. 여러분, 출애굽하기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의 신분은 뭐였습니까? 노예잖아요, 노예. 이집트라는 정치체제는 이집트에 파라오라는 왕이 있고 그 왕 밑에 귀족들이 있고 평민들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부려서 그 노예들이 이만큼 있죠. 그래서 피라미드 구조인 거예요. 그래서 그 왕이나 소수의 그 귀족들을 위해서 이 수많은 민중들이, 노예들이 노동력을 제공하고 일을 해서 그들을 배불리 먹이는, 그런 착취와 억압의 구조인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요구하는 왕의 제도를 통해서 결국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그런 제도로 갈 것이다. 그런 제도로 회귀하게 될 것이다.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셨느냐? 절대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신명기 17장 16절을 앞에 보시는 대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아멘. 그러니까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지 말라는 의미도 되지만 이집트에서 당했던 너희가 노예로 이렇게 복속되고 그렇게 고생했던 그 상태로 돌아가지 말라는 의미도 여기 안에 담겨 있는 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걸 해달라는 거예요. 그걸 요구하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이해가 잘 안 되지만 사실은 너무나 잘 이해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투표하실 때 누구에게 투표합니까? 우리 민주주의 제도잖아요. 지금은 누구에게 투표해요? 정치 지도자를 어떤 정당이든 간에 어떤 사람에게 여러분 투표합니까? 내 배를 배불리 먹여줄 사람한테 투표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왕정을 요구합니까? 그 왕정을 통해서 내 배가 배부를 것 같으니까, 나 잘 먹고 잘 입게 해줄 것 같으니까 지금 왕정을 요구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스라엘의 리더십들은 리더십대로 생각이 있는 거예요. 야, 이 왕정으로 가도 우리는 기득권을 유지하겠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우리 일반 서민과 똑같아요. 그냥 부자들을 위한 곳에 투표해도 잘 살겠거니 하는데 속고 투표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더 어렵게 되는, 그것이 결과가 뻔한데, 평화의 이런 시대 가운데서도 부국강병을 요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더 많이 가지고자 하고, 그런 것들을 보면 인간이 가진 탐욕, 인간이 가진 그 본성, 욕망, 이런 것들이 예나 지금이 얼마나 똑같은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의 요구를 보면서 하나님을 버리기가 얼마나 쉬운가. 오늘날은 더 쉽잖아요. 물질 문명의 시대니까. 수십 년을 지금 사무엘이 목회를 했어요. 그래서 영적인 부흥을 일으켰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다른 신을 버리고 돌아오기까지 했는데 수십 년을 목회한 결과의 열매가 뭐냐면 하나님을 버리겠다는 겁니다. 너무나 아픈 결과가 사무엘에게 지금 찾아왔습니다. 사무엘 마음이 많이 상했어요. 이스라엘 리더십들의 요구 때문에 사무엘 마음이 많이 상했어요. 근데 이런 상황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위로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너희 백성들이 요구한 것을 그대로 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너의 핑계를 대고 있고, 사무엘의 입장에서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를 버린 거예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그게 사실 널 버린 게 아니라 나를 버린 거야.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 너는 처음 당했지. 나는 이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그날부터 계속해서 배신당하고 있어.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자기한테 이게 너무나 큰 상처고 아픔인데 자기 목회를 어쨌든 선지자 사역의 수십 년의 열매가 결국 고작 이런 것인가 하고 자괴감에 빠질 만한데 하나님이 야, 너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나는 계속 그래왔어. 이스라엘 백성 원래 이래. 근데 우리가 마지막으로 던져야 할 질문은 그거예요. 왜 하나님은 근데 이게 잘못된 요구라는 걸 아시면서도 왜 이것을 허락하셨는가?
저는 두 가지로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그들의 인간의 욕심과 욕망을 그대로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욕망의 끝으로 갔을 때 그게 무엇인지를 스스로 깨닫도록. 억지로 하나님 사람을 돌이키시는 게 아니라 그렇게 했을 때 결과가 좋은 것이냐. 하나님 연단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로서 고난이 닥치는 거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버렸을 때의 고난. 그 고난을 통해서 시행착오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자라가고 배워나가도록 하나님이 한 가지 그렇게 하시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저는 한 발 양보하셔서 이스라엘 요구를 들어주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현실적인 필요를 무시하지 않으셨던 거죠. 주변 국가들이 다 상비군을 두고 철기 문명으로 무장해 있는데 이스라엘만 여전히 청동기에 군대도 없고 오합지졸, 밭에서 그 쟁기질 하다가 전쟁이다 그러면은 그 쟁기를 들고 뛰어나가야 되는 그런 현실을 하나님 그래도 감안을 해주셔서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도록 하나님 허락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생각하시는 왕이랑 이스라엘 백성이 요구하는 왕은 다릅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스라엘 백성이 요구하는 왕은 이방 나라와 같은 왕, 자기들을 강력한 리더십으로 통치하고 군림해서 자기들을 배불려줄 왕을 요구했던 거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리하고 대신해서 하나님적 통치를 이 땅 가운데 구현할 그 왕을 세우시기 위해서 이 서로 다른 목적으로 하나님 왕정을 그렇게 허락하셨다라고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동상이몽을 꿈꾸었지만 하나님 결국에는 이스라엘에게 왕정이라는 정치체제를 허락하십니다. 오늘 본문이 여러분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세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사무엘이라는 위대한 선지자도 가정사역에 실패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인간은 아무리 위대해도 인간일 뿐입니다. 우리가 인간 지도자나 인간 목회자나 인간을 우상화하지 말아야 하고, 내가 아무리 직분을 잘 수행했다 하더라도 자식이 교회를 안 나오거나 자식이 믿음을 버리면 그것이 참 어려운 일이다. 그것이 얼마나 한 가정에 아픈 일인가. 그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렇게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되었으면 하고요. 둘째로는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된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무엘을 위로하시듯이 사무엘이 결국 마지막에 받은 열매가, 물론 그의 황금기에는 엄청난 부흥을 이뤘지만 마지막에 받은 열매가 배신이에요. 근데 그 배신이라는 열매 속에서도 하나님이 사무엘을 위로하시죠. 널 버린 게 아니야. 나를 버린 거야. 우리도 인생의 쓴잔을 마실 때, 실패할 때, 낙담할 때, 고난에 빠지게 될 때 내 문제가 너무나 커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위로를 하실까요? 뭐라고 우리에게 위로해 주실까요? 저는 사무엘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를 위로해 주시지 않을까. 너만 그렇게 힘든 거 아니야. 지금은 그게 커 보이지만 다 이겨낼 수 있어. 지내보면 다 이겨내게 돼. 다 뛰어넘을 수 있어. 저는 하나님 그렇게 오늘 기도하는 여러 성도님들 그렇게 위로해 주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의 시대를 보며 아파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라오 통치로 대변되는 이집트의 이 지배구조, 피라미드식 구조가 오늘날도 여전히 마찬가지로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살아가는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의 사회입니다. 재벌과 권력자가 상위 1% 이하의 사람들이 50% 이상의 서민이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재산을 가지고 그들 위에 군림하고 있는 사회. 힘없고 약한 자들은 사회의 뒷골목으로 밀려나서 투명 인간처럼 살아가야만 하는 사회. 위험을 외주화하고 사람의 생명을 공장의 기계보다도 못하게 여기는 사회. 이윤을 위해서 자격이 없는 사람이 시공을 해서 피지도 못한 생명이 죽어나갈 수밖에 없는 사회. 자본을 신으로 섬기기 때문에 인간을 억압하고 착취할 수밖에 없는 이런 피라미드의 사회 구조가 더욱 공고화되어 가고 있는 이 계급 사회를 살고 있는 한국 사회를 보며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가? 우리는 그 사회를 보면서 아파하며 기도해야 하는데 과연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러한 욕망, 이러한 탐욕이 헛된 것이라는 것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것을 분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구조를 허무는 대안적 삶을 교회가 살아내야 하는 것이 어쩌면 이 시대의 교회가 가진 사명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더 가지려는 자는 덜 가지려고 하고, 높은 자는 자기를 낮추고, 착취하고 억압하던 자는 타인을 존중하고 높이고, 그래서 바뀌어진 삶을 사는 것. 전보다 조금 더 욕망하고 전보다 조금 더 탐욕을 부리고 전에 가졌던 죄악들을 내어버리고. 그래서 교회가 여러분 커지면, 그리스도인이 많아지면 이 구조 자체를 허물어내는 능력이 되는 것이지, 이것이 도외시 되었을 때 개교회와 개인이 아무리 성공하고 출세하고 영달을 이루어봤자 그것은 아무런 영향을 끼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사회 구조에 편승해서 자신의 유익, 개교회의 어떤 부흥만 있을 뿐이지 이 사회를 변혁시키거나 개인을 변혁시키거나 그 마음에 어떤 충격을 준다거나 복음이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그러한 힘은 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상기하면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주님의 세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